자, 예수와 제자들은 여리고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걸어가는 길을 예수와 제자들은 다시 함께 돌아오지 못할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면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두 맹인들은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지만 이번이 예수를 만날 마지막 기회였던 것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두 맹인의 모습에서 오늘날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우리의 마라나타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자, 좀 나눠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첫째로, 이 두 맹인은, 두 사람은 기회가 오자 그것을 움켜잡았습니다. 자, 그들은 예수의 놀라운 능력에 대한 소문을 들었고 그 능력이 자신들에게도 나타나기를 원했음이 틀림없죠. 예수께서 지나가고 계십니다. 그들이 이때를 놓쳐버린다면 기회는 영원히 떠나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기회가 왔을 때 그들은 그 기회를 정확하게 포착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에는 그 순간에 하지 않으면 기회를 잃어버리는 일이 적지 않습니다. 그 즉시 하지 않으면 그 결단의 시기를 영원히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결단과 행동을 하여야 할 시간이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7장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는데, 바울이 이제 아테네에서 설교, 아덴이라고 하죠. 아테네인데 아테네 설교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조롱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라고 하는 그 장면이 나와요. 근데 이 일에 대해서 내 말을 다시 듣겠다라는 건 지금 내 바빠서 나중에 다시 한번 듣자 이런 얘기죠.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노라라는 그 구절이 있어요. 다시 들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불신자들에게 다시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어떤 그런 절박함을 뜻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지금 예수를 위하여 헌신하고 지금 예수를 따르지 않는다면 다시 기회가 오지 않을 수 있다는 우선순위의 문제는 언제나 예수 믿는 우리에게 존재합니다. 신앙의 기초는 기본적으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일 수 있어요. 누가복음 9장 62절에는 누가복음 9장 62절에는 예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고 하셨어요.
우리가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느냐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의 오늘은 다시 오지 않을 시간입니다. 내일이 아닌 오늘 예수를 붙잡을 마지막 기회로 여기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원합니다. 둘째로 이 두 사람은, 이 두 맹인은 뒤로 물러나지 않고 소리칩니다. 자, 무리가 두 사람을 꾸짖어 잠잠하라고 합니다. 군중은 두 맹인을 방해자로 생각해서 소리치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당시에는 랍비가 길을 걸어가면서 가르치는 것이 관습이었습니다. 아마 예수께서도 길을 따라 걸어가면서 가르치셨을 것인데 두 사람의 이 외치는 소리 때문에 예수의 말씀을 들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도 두 맹인을 진정시킬 수 없었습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기 전에 당신의 백성이 울부짖는 소리를 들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즉 당신의 백성이 애굽에서 울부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의 울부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 소리를 들으시고 언약을 기억하시죠. 성도 여러분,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이 마지막이라고 생각되면 울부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어느덧 삼천리 방방곡곡 그 울려 퍼지던 울부짖음을 듣기가 쉽지 않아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개인적으로나 교회와 국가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울부짖음이 사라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축복을 많이 주셔서 편안해졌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없어도 세상 속에 어울려 살만해졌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이라는 간절함이 사라진다라는 것은 신앙의 적신호가 켜졌다는 것입니다. 새벽 시간에 그날 하루의 삶을 두고 하나님 아니면 살 수 없다는 울부짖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셋째로 두 맹인 그들의 신앙은 완전하진 않았지만, 불완전했지만 그들은 행동하였습니다. 자, 두 맹인은 본문을 보시면 예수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예수를 메시아로 믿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긴 합니다. 그런데 한편 메시아를 세상의 왕권과 세속 권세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있음도 말하는 고백입니다. 그들의 신앙은 완전하진 않은 것입니다.
예수를 메시아라고는 믿었지만 그 메시아에 대한 담긴 뜻을 세상, 세속 권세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그들의 신앙은 완전하지 않았지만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이 알고 있는 그 정도에서 최선을 다하여 예수를 부르고 붙잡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완전한 신앙을 갖고 믿음 생활하는 사람은 사실 없습니다. 엘리야 같은 선지자도 이세벨 여왕이 겁박하자 죽음을 생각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여겨졌지만 부하의 아내를 탐하고 부하를 죽인 자입니다. 베드로, 바울 사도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성경 속 예수의 모든 제자들, 사도들도 불완전하였습니다. 성경 속 인물 가운데 완전한 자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예수를 제외하고 말이죠. 완전하여 우리가 믿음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에 대하여 100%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내가 완전한 신앙을 가졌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이 오히려 가장 부족한 신앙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아직 믿음이 부족해서, 아직 신앙이 덜 성숙해서라며 스스로 위축되어 주님 앞에 나가지 못하고 또 그렇게 스스로 위축되어 헌신하는 것에 대하여 주저주저한다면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오히려 믿음이 비록 부족하고 신앙이 불완전하여도 우리 아버지시니까 당당하게 그 앞에 나가는 것이고 우리 주님이시니까 따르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불완전한 나를 바라보며 뒤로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두 맹인은, 두 사람은 솔직하게 예수께 구합니다. 맹인은 눈을 뜨는 것이 가장 절실합니다. 육신이 아픈 사람은 치료를 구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재정이 궁핍한 자는 경제적 위기를 모면하도록 간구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학생은 공부가, 직장인은 일의 성과와 승진이 간절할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 상처 입고 피를 철철 흘리는 어린아이가 아버지 앞에서 울부짖으며 상처를 치료해 달라고 하지 않고 다른 것을 구한다면 그게 오히려 이상한 것입니다. 우린 보통 그러면 이걸 기복신앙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기복신앙과 솔직한 기도의 구별을 할 줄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기복신앙과 솔직한 기도의 구별은 그 기도의 응답이 나의 바라는 것과 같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기도를 들어주시면 믿고 그렇지 않으면 믿지 않는다 라면 그건 기복신앙이지만, 기도의 응답에 상관없이 기도의 응답이 내가 원하던 것이 아니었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러면서 기도를 하는 것은 솔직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어린아이가 무언가를 아버지에게 구할 때 막 구하면서 그 간구를 들어주지 않는다고 아버지가 아니다 라고 한다면 이미 자녀가 아닌 것입니다. 아버지 앞에서 구하는데 솔직하지 못할 것이 없고, 솔직하게 아버지한테 구했는데 아버지께서 다른 것을 주시거나 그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해서 아버지가 아닌 게 아닌 거예요. 그게 솔직한 기도입니다. 근데 기복신앙은 아버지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내 마음속. 그럼 그게 기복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버지께 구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 이름이 아닌 예수의 이름으로 구합니다. 아버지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독생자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솔직해도 됩니다. 아니, 솔직해야 합니다. 적어도 기도만큼은 저와 여러분 모두 솔직하길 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모르니까 솔직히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아시는 분은 아버지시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솔직함과 하나님의 원하심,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이 차이가 나는 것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솔직하지 않아야 될 필요는 없는 것이죠. 오히려 솔직해야죠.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입니다. 두 맹인은 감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감사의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들은 자신들이 간청한 것에 대한 은혜를 받자 그 자리에서 떠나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따랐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것을 결코 그대로 다 보답할 수는 없지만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감사란 단지 Thank you God가 아닙니다. Thank you God, Thank you God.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물론 그거 안 하는 것보단 낫겠죠. 단순히 Thank you God가 아닙니다. 억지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의무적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감사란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감사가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 인생 가운데 일하신 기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신 기억이 없다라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단 하루도 빠짐없이 당신 자녀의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간섭하지 않으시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억력이 나빠졌다면 감사가 사라질 수도 있겠지만 우리의 기억력이 나빠졌다는 것은 다름 아닌 세상 속에 푹 빠져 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감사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매일 우리 삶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이 마지막 때일 수 있습니다. 아니, 사실 모든 신앙인은 오늘을 마지막 날로 여기며 사는 마라나타를 가슴에 품은 사람들입니다. 예전에 어느 목사님이 한테 물어봤죠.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을 구별을, 그 예수를 믿고 그 어떤 신앙적인 거 빼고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큰 구별이라고 생각하시냐. 그 목사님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오늘 하루를 사는 자가 그리스도인이고 어제와 내일을 사는 자들이 믿음이 적거나 없는 자들이더라고요. 우리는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여기며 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 모두 내일이 아닌 오늘 주님을 붙잡고 하나님 없으면 살 수 없다라는 심정으로 울부짖으며 불완전한 내가 아닌 완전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의 솔직한 심정을 그대로 아버지께 내어드리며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일하심에 감사하는 그런 참된 그리스도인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